자왈 군자는 질 몰세이 명 불칭언이니라. 공자께서 말씀하셨다. 군자는 몰세토록, 몰세는 세상이 마치도록, 종신이란 말과 같아요. 종신토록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음을 미워한다. 범시왈 군자는 학이 위기하고 불구인지라. 연이나 몰세이 명 불칭언이면 정무 위선지시를 가지의니라. 범시가 말하였다. 군자는 학문을 하여 자기를 위하고 남이 알아주기를 바라지 않는다. 그러나 몰세토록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는다면 선을 한 실제가 없음을 알 수 있는 것이다. 군자가 배우면서 자기 명예 내려고 하는 건 아닌데, 어? 또 자연히 선행을 쌓고 하다 보면은 이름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.